자, 오늘은 또 해봅시다. 예. 변신 합성. 요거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하면 되나? 다솜 누나 방송을 좀 봤는데 요거를 뭐 미션을 받고 완성을 눌러야 된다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랭킹 보상은 또 이런 것들이 있네. 한번 까봅시다. 합성하고 확인하면 된다고. 지금 합성 확인할 게 있네요. 지금. 자, 일단은 합성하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벤트 이렇게 들어가서 매번 보상 수령을 하고 눈대 해야 되는 건가요? 이거 계속 합성하고 눌러야 되는 거야?
네, 합성하고 누르시면 됩니다, 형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매번 누를게.
네, 합성 한번 확인하고 몇 번 한지 정확히 몰라가지고 확인하고 이벤트 누르셔야 됩니다, 형님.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네, 형님.
디코 울려가지고 바로 꺼버렸어. 켜봐, 뭐 좀 울리는가 봐. 어디 바뀐가 봐 같아요. 이렇게 합성을 받으면서 해야 된다고 합니다. 용들이랑 다 모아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뭐 불편하긴 하지만 뭐 이벤트니까 뭐 감안하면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산 패키지들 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권이 또 굉장히 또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요거하고 이제 랭킹창을 한번 보고 다 끝나면 보상 수령 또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야, 맛만 좀 볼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트. 이 정도면은 좋습니다. 12트인데 일단 겹치는 게 두 개밖에 없죠. 요거 뜬 거 아니야? 그렇지. 오케이, 두 개. 뭐야? 암흑의 커리어랑 드래곤 나이츠 안젤라. 야, 이 정도로만 나와버리면 기가 막히죠. 아, 밑에가 없다. 그래, 좀 위에 많이 나왔다 싶었다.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하겠어. 자, 이렇게 2트는 건들면 안 돼요. 조금 더 뽑습니다. 몇 장인지 한번 봅시다. 3, 4, 5, 6, 7, 8. 8트면 가볼만 하지. 오! 이거 무조건 한 개 이상 나왔다. 초보형 쟁하면서 챙치 잘 치냐고. 아, 초보가 또 쟁하면서 쳤다면 또 그건 감동이네. 어? 야, 이씨. 와, 이건 좀 아니잖아.
자, 여기 잘 떠야 됩니다. 진짜로. 여기서 안 뜨면 좀 골 때리는 상황이에요. 갑니다. 시원시원하게 갈게요. 병신 같은 거. 가자! 오케이, 하나. 몇 마리 되지도 않네. 아, 맞다. 영변 실패까지 다 꺼낼게요. 바로 나와. 그렇지! 뭐야! 야, 이러면 석 제대로 살아버립니다. 이거 진짜 신화 이거 사고 칩니다, 형님들. 와, 씨. 엔트로스 나이스. 엔트로스 나이스. 와. 야, 신화는, 씨. 갑니다. 3, 2, 1. 자, 일단 안 겹쳤고. 자, 갑니다. 3, 2, 1. 가자. 와, 씨. 신화 한번 보여줘. 야, 또 한 마리 모자르네. 한 마리 어디 찾을 데 없나? 용 한 마리 구할 데가 없냐? 아, 씨, 그래, 내가 신화가 되겠냐?